쫓으면 뭐 뒤로 가겠죠? 그러면 올리는 수 있고 왼쪽으로 가는 수 있거든요. 아, 올릴까? 올리는 게 맞았나? 옛날 장기는 올리는데 스톡피쉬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모르겠네. 다음에는 사선으로 가야 될 것 같네요. 뭐 이거는 따라가야 되고요. 아, 이거를 뭘로 잡아야 되지? 자, 아, 빨리 좀 끝내자. 자, 초반은 상대분들이 너무 잘 두시네. 그러면 또 살을 올려서 어떻게 두나 보자. 뭐 양사를 올려서 어떻게 두나 보자. 양사등 양차합세, 김동학 사범님의 전매특허 공격법이죠. 어차피 이거는 이쪽 좌항궁으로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근데 그 길로 가기 전에 이쪽 병을 조금 잡겠다 이런 뜻이에요. 쫓으면 뭐 뒤로 가겠죠? 그러면 올리는 수 있고 왼쪽으로 가는 수 있거든요. 잠깐만요. 아, 올릴까? 올리는 게 맞았나? 옛날 장기는 올리는데 스톡피쉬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모르겠네. 일단은 이렇게 둘게요. 차가 이쪽으로 빠질 수 있게. 그럼 이걸 올릴 거야. 올리겠죠. 그리고 나서 상대분은 여기를 이렇게 닫으면서 이쪽에서 외통을, 외통이 아니라 그 형태를 잡으려고 할 거예요. 자, 지금은 이쪽으로 가서 양득하겠다. 그러면 차가 일로 빠질 수도 있어요. 아, 아, 이거 잡고. 잠깐만요. 아, 이거 뭐 손해인가? 이것까지 죽어서? 어? 왜 이걸 안 잡고 이걸 잡았지? 이건 뭐 누가 지켜준다고? 그리고 이것도 못 잡죠. 상이 이쪽으로 가면서 외통이 나오기 때문에 한 포를 이렇게 넘겨야 되나요? 어? 뭐야? 잠깐만. 잡고 그 다음에 외통을 보자고 하면, 아, 일단 뭐 빠져갖고 상 달라고 할게요. 이거 뭐 잡자고 하거나 말거나, 뭐 상 잡으면 이것까지 잡을 수 있으니까. 아, 이런 수가 있었어? 뭐 장군을 먼저 치고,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장군에 이렇게 넘겨서 둘 수 있고, 일단 차가 죽겠죠, 상대분. 아, 일단 장군 쳐서 위로 올라오게 만들어. 이 선에 있어. 간다. 지켜야 되나? 일단 우형 만들고, 일단 포로 양사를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상을 지켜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지금 그게 고민이라서. 어... 자, 일단 이렇게 둘게요. 아, 이렇게 두면 뭐 하나 잡은 것 같은데? 아, 차를 준다고? 그럼 뭐 어쩔 수 없지. 그러면 자, 다음에 마장이 있으니까 요거는 또 막을 수가 없을 것 같네요. 뭐 이건 뭐 가행하지. 일단 차가 같이 소고되고 나면은 차 마로 외통을 보자고 할 수 있거나 아니면 기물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. 아, 이거 수 난 것 같은데? 잠깐만. 일단은 천국 만, 아이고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한번 이기면 오늘은 막판이 될 것 같고요. 저도 막판 하겠습니다. 이거 너무 힘드네. 열두 시 넘어서 내일 출근도 해야 되기 때문에. 자, 똑같이 양사등 양차합세를 또 둬볼게요. 지금까지는 상대분도 행마가 굉장히 좋습니다. 프로랑 뭐 다른 게 없어요. 네. 아니, 이건 다 구단에, 구단하고 뭐 크게 다 차이가 안 나요. 아, 이렇게 둔다고? 그럼 뭐 양사 올리고 요걸 올려야겠죠? 그러면 같이 올리고 다음에는 사선으로 가야 될 것 같네요. 뭐 이거는 따라가야 되고요. 음, 아, 이거를 뭘로 잡아야 되지? 차로 잡는 게 맞, 맞았나? 그래요. 차로 일단은 잡을게요. 네, 잡고 뭐 여기를 일단 묶어놓고 있으니까 다른 부분을 또 이제 견제를 할 수 있겠네요. 어, 좋아. 뭐 눌리는 거야 상관없고. 그러면 이쪽 진마 쪽 라인을 공략을 해야겠다. 어?
또 말을 노리면 때리고 먹는다. 아, 이거는 또 이렇게 둬야 되나? 일단 뭐 기물이득 상 하나 잡았으니까 조금 일 점 오, 아, 양득 정도는 주면서 요렇게 바꾸면서 좀 지키면서 둬야 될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두고, 아, 어? 요걸로 여기를 때린다는 거잖아. 왜 이렇게 잘 두지? 다시 빼기요? 여기를 때린다 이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이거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다음에 저는 양마가 있으니까 차대를 노리면서 두면 될 것 같다. 일단은 뭐 이 정도로 두죠. 상대는 이제 포가 지금 못 쓰니까요. 나중에 차가 두 칸 들어섰을 때 이쪽 장군 치고 뭐 그런 게 조금 골치 아파갖고 잡고요. 이러면 영 점 오 점 차인데 제가 양마고 상대분은 포를 못 써. 여기다 제가 기포를 하면은 또 뭐 뛰는 기물로 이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올리겠다 이건가 봐. 그러면 일로 왔다 이렇게 오죠 뭐. 이쪽으로 오면 다음 수에 이제 이렇게 나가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일단은 뭐 여기를 걸어 놔야겠어요. 마가 이 자리에 올 수 있기 때문에. 네. 자, 이렇게 둬야지 가운데로 또 마가 나갈 수 있고. 음, 야, 그러면 이건 어떻게 둬야 돼? 포를 달라고 할까? 네, 포를 한번 걸어볼까요? 아하. 그러면 잠깐만, 넘겼을 때 좋아요. 일단 막아 나갈게요. 네. 음? 바꾸자고 하면 귀포를 움직이지 못하겠죠? 자, 대응을 어떻게 할까요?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아, 원래 오늘 무빙 일, 이 회 보고 그냥 잘라 그랬는데 갑자기 왜 장기가 두고 싶어졌던 거지? 뭐야? 면으로 오면 아니다. 먼저 이걸 잡아야겠네요.
어, 그러면 또 이쪽으로 와서 달라고 하고 살을 아, 잡았으면은 만약에 궁으로 잡았으면 차장 치고 옆으로 갔을 때 포장 쳤으면 아마 끝났을 것 같아요. 어, 지금도 장군 앞장 치면 그러면 장군을 쳐야 되나? 어, 외통수네? 아, 네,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외통인지도 모르고 그냥 장군 쳤는데. 네, 잘 뒀습니다.